얘들아, 정사각형이면 항상 그 사십오 도 숨겨져 있는 거 알죠?
네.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A면 대각선 길이는 몇이지? 루트 이에이 맞아요? 일 대 일 대 루트 이 때문에.
네. 네.
근데 여기 봐봐. 영 콤마 영 좌표 아는 거 맞아요?
네.
오 콤마 일, 오 콤마 마이너스 좌표 하는 거 맞아요?
네.
그럼 난 대각선 길이 구해지는 거 맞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가 몇 도라고요? 사십오 도라고. 그래서 일 대 일 대 몇이라고요?
루트
루트 이. 그러면 뭐 하면 돼? 오비 길이 구해서 루트 이 나눠주면 한 변의 길이고 제곱하면 넓이 구해진다.
네.
네, 그게 끝이에요. 알겠죠?
저거 대각선으로만 해도
그래서 뭐라고요?
나 마름모 했는데.
대각선으로 해도
마름모 하면 되죠.
네, 대각선.
마름 마름
마름모.
대각선으로 곱해놔야 돼요.
마름모는
한 대각선 나는 왜 피타고라스?
아, 뭐 그거는 본인 편한 대로 하세요.
네.
어, 본인 편한 대로 하세요.
피타고라스는 대각선 맞아요.
자, 봅시다. 그래서 오비는
네.
아, 대각선 맞아요.
이십오 더하기 일.
일이요.
그래서 루트 이십육입니다. 맞아?
네.
그 따라서 한 변 길이는 루트 이 나눠주면 되잖아. 루트 이 나눠주면 몇이에요?
루트 십삼.
루트 십삼 됩니다. 지금 일 대 일 대 루트 이 썼어요. 여기 적어놓을게요. 일 대 일 대 루트 이. 그래서 이제 넓이는 제곱하면 되잖아요. 맞습니까? 몇이에요? 십삼이다. 나중에는 여러분이 어떤 것까지 공부를 해야 되냐면 이 그림에서 이 비씨 변을 딱 요 X축이 이등분을 하는 그 문제도 풀 줄 알아야 돼. 그 문제가 더 어렵거든. 근데 애들 푸는 거 보면 막 이상하게 푼단 말이야. 중선정리 써도 되고 그냥 노가다 에이피 제곱 더하기 비피 제곱 구해도 되고 그 본인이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는 그냥 배운 김에 중선정리 씁시다. 알겠지? 자, 이거 중선정리 쓸 건데 그러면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일단 그림을 조금 그려드릴게요. 그래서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P. 그래서 중선정리 쓴다는 말은 무슨 말이지? 에이비의 중점을 M이라고 두고 그다음 요거 연결해가지고 하는 거 맞습니까?
네.
그럼 중선정리 쓰면 얘가 어떻게 되죠? 두 배에다가 피엠의 제곱 더하기 엠비든 엠에이든 똑같으니까 어, 어, 난 엠비 좋아해요.
엠에이. 아니.
이렇게 할게요. 됐죠? 됐습니까? 어. 그러면 이제 뭐야? 우리는 여기가 사 콤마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 콤마 오잖아요. 맞나요? 자, 중점 어떻게 되지 얘들아? 두 개 더하고 나누기 하면 일 콤마 삼 이렇게 나오게 된다고.
일. 삼.
맞아?
네.
맞냐 안 맞니?
맞아.
맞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뭐야? 최소값을 구하는 과정이잖아. 맞습니까? 그러면 일단은 여기까지 해놓을게요. 두 배에다가 피엠의 제곱 더하기 엠비는 요거 두 개 사이의 거리 구해서 제곱하면 되는 거잖아.
네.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서 일 빼면 마삼, 제곱하면 구, 그 다음에 오에서 삼 빼면 이, 제곱하면 사, 그러면 십삼 이렇게 나오게 된다고요.
구. 사.
됐나요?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게 얘들아 P가 어디 위에 있대? X축에 있다 있잖아. 맞아? 맞니 안 맞니? 여기까지 이런 거 맞아요?
네.
여기를 X, 영이라 잡을게요. 알겠지?
네.
그러면 얘는 X 빼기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영 빼기 삼의 제곱은 구.
구.
구 더하기 십삼은 이십이.
이십이.
잠깐만요. 자, 이걸 뭐로 봐야 돼? 이 차 함수.
이차 함수.
아래로 볼록의 함수.
최소값을 가져.
최소값 어디에서?
일일 때
꼭지점에서.
일.
그러면 일, 이십이, 이십이가 최소값이 되겠죠. 맞습니까?
아, 근데 사십사 아니에요?
사십사.
음.
네.
됐죠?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뭐다? 이 차 함수로 번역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뭐 썼어요? 중선정리 썼어요. 물론 중선정리 안 써도 답은 나와요. 그러니까 중선정리 안 쓴다는 말은 그냥 피에이 제곱, 피비 제곱을 한 다음에 전개하면 또 이 차 함수가 나와요.
네.
그래서 그걸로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배운 대로 하려고 하니까 중선정리 씁시다. 겠죠?
어, 왜 칠이지?
그래서 정삼각형 특징이 뭐 있죠?
세 변의 길이.
대변의 길이 갖다 쓰면 답이 나오지 않나요?
네.
네.
그래서 여기를 A, B 잡고 사사분면이면 X좌표는 플러스고 B좌표, Y좌표는 뭐가 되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됩니다. 맞아? 그래서 정삼각형 특징인 대변의 길이 같다니까 뭐야? 뭐 에이비 제곱이랑 에이씨 제곱이랑 비씨 제곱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맞아?
네.
일단은 얘를 한번 해보자고. 자, 에이비 제곱이면 빼면 사 제곱까지 한 거죠?
사. 네.
그 다음 빼면 마사니까 십육.
십육.
그 다음에 에이씨 제곱은요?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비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고 비씨 제곱은요?
A 마이너스 일 제곱 B 오. A 플러스 일 제곱
A 플러스 일의 제곱 B 플러스 이의 제곱 되는 거 맞습니까?
B 플러스
그래서 그냥 요거 하나 요거 하나로 갈까요?
네.
아니면 이거 하나 이렇게 낫나?
네, 그게.
그게 낫나?
네.
왜냐면 둘 다 괜찮을 것 같아서. 왜냐면 얘가 왜 이쪽도 내가 원래는 보통 이쪽 선택을 잘 안 하거든.
근데
근데 여기 선택하려고 했던 이유가 어차피 A제곱 B제곱 다 사라져서 이걸로 가도 될까요 일단?
네. 한번
자, 그래서 이거부터 먼저 볼게요 얘들아. 자, 얘부터 간다면 A제곱 사라지고 B제곱 사라지고 일도 사라지고 사도 사라져요. 맞아?
네.
그럼 여기 남는 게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사비만 남고 여기는 이에이 더하기 사비만 남아요.
사 비.
맞아?
네.
그러면 지금 요거 넘겨주면 마이너스 사에이가 됐고 마이너스 사비 넘겨주면 팔비가 돼가지고 A라고 하는 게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이 비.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비가 됩니다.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넣을게요. 알겠지? 됐습니까?
네.
그러면 지금 왼쪽은 몇이에요? 이십 되는 거 맞아요?
네.
그 다음 여기 뭐야? A 대신에 마이너스 이비를 넣을게요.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일의 제곱 b 마이너스 이의 제곱 되면 전개하면 b에 대한 이 차 방정식 맞습니까?
네.
이 차 방정식 풀면 되겠죠, 맞죠? 근데 풀어서 음수 골라주면 되겠죠, 맞습니까?
예. 네.
자, 사비 제곱이랑 비제곱이니까 총 오비 제곱 나오게 되고요.
네.
여기는 플러스 사비 마이너스 사비 사라진 거 맞나요?
마이너스 사 비. 네.
그러면 일 더하기 사는 오.
오 넘기면 십오, 오 나눠주면 삼, b는 마이너스 루트 삼 되겠죠.
루트
자, b가 마이너스 루트 삼이면 a는 뭐가 돼요?
플러스 이.
어, 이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구하는 거 답은 a부터 적어야 되니까 이 루트 삼 콤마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맞죠? 쌤, 전 혹시 다르게 풀었어요.
저, 저. 다르게 풀어줘요.
다르게도 풀어져서.
저. 알, 알, 알.
자, 봐봐. 참고. 지금 내가 쓸 풀이는 직선의 방정식으로 한번 풀어볼까라는 거야. 봐봐. 좌표 평면이 요렇게 있어요.
어, 맞아요. 직선.
왜냐면 이게 직선 방정식이 편한 이유가 요거 두 개가 숫자가 지금 절대값만 다르잖아.
네.
그럴 때는 조금 편해. 봐봐. 일 콤마 이가 대충 여기 있다고 찍을게요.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이가 여기 있다고 찍어버리면 정확하게 이거 이어버리면 원점을 지나가요.
네.
왜냐면 원점이 중점이잖아. 그러면 정확하게 원점이 중점이라서 요게 같아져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A고 여기가 지금 뭐야? B가 된다고요. 됐니? 그런데 정삼각형도 이등분 삼각형이기 때문에 밑변은 수직 이등분하잖아. 근데 여기가 중점이니까 여기서 딱 수선을 그려준다면 요렇게 지금 그려지겠지.
오.
이까지 이해돼요?
네.
그러면 여기 어딘가에 사사분면에 지금 뭐가 있다고?
C가 있어요.
C가 있다고. 이까지 이해된 거 맞을까요? 그러면 이제 요렇게 하면 일단 정사각형이 뭐가 돼? 뭐 만들어지는 것 같기는 해요. 일단 됐나요? 그러면 우리가 이 직선을 L이라고 하자고. L. 됐니? 그러면 이 L은 일단 에이비의 수직인 기울기잖아.
네.
그러면 에이비 기울기는 어떻게 되지?
이요.
에이비 기울기가 이인가요?
네.
네.
그러면 수직 기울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는 거 맞습니까?
마이너스.
예.
근데 이 L은 원점 지나가잖아 지금.
네.
네.
그러면 L의 방정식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가 된다고.
마이너스 일
맞아?
네.
그러면 내가 C의 좌표를 이티 마이너스 t라고 잡을 수가 있겠죠. 분수 싫어서 이걸 잡은 거예요. t, 원래 상관없어요. 그치? 그럼 여기가 지금 이제 뭐라고요? 이티 마이너스 t를 했어요. 알겠지? 됐나요? 자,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 어떻게 되죠, 얘들아? 아, 요걸로 할까 그냥? 요거 반 길이 어떻게 돼?
반의 길이는
영 콤마 영이랑 이니까 루트
루트
루트 삼. 아, 오 루트 이.
오 되는 거 맞나요?
네.
이까지 해야 돼요?
네.
자, 요게 육십 도인 거 알아요?
네.
일 대 루트 삼 대 이 맞아요?
예.
네.
그러면 이게 일이고 루트 삼이니까 이 길이 몇 나와요?
루트 십오.
루트 십오죠. 그래서 영 콤마 영이랑 이거 사이 거리가 루트 십오다 해도 괜찮겠죠? 그러면 오씨 제곱은 십오인데 오씨 제곱은 사 티 제곱 더하기 티 제곱이 된다고.
오티 제곱은
됐나요? 현재 근데 사 사분면 수가 t는 얘들아 무조건 무슨 수야?
음, 양,
양수가 돼야지 사 사분면이 됩니다. 맞습니까?
네.
그러면 오 티 제곱이 십오, t 제곱이 삼, t는 뭐가 돼? 루트 삼. 그러면 좌표가 뭐가 돼요? 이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
그 직방 써도 괜찮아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자, 일단 첫 번째 증명.
T를 먼저.
스튜어트 정리. 자, 또 스튜어트 정리 또 기억 안 날까봐 말로만 하고 볼게요. 자, 삼각형이 있어요.
네.
여기에 임의의 점이 있어요. 임의의 선. 됐니?
네.
그래서 자, 뭐 할까? 여기 A, 여기 B, C, D, X라고 할게 그냥.
A, B, C, D,
네.
그 스튜어트 정리가 뭐였냐면 이거 곱하기 이거 제곱
네.
네.
뭐죠?
A,
디에이
D A
D, A, G,
제곱.
네.
그 다음에 이거 곱하기 이거 제곱 씨비
C B 제곱.
C, B, G.
제곱은 됐니?
네.
C 더하기 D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뭐다?
저거.
요거 X 제곱, 그 다음 뭐다? C 곱하기 D.
저거, 저거.
이게 스튜어트 정리였어요, 그치?
네.
나도 이거 안 외워. 그냥 이렇게 외우거든. 그냥 이거 곱하기 이거 제곱, 이거 곱하기 이거 제곱은 그 다음 이제 뭐다? 이거 더하기 이거에다가 요거 제곱에다가 이거 곱하기 해서 그냥 그 이 문장 통째로 외우지.
우와.
이 식은 외우진 않아 나도. 됐니? 증명은 수업 시간에 해줬으니까 개념 영상 보시면 돼. 첫날에 수업했던 거 첫날. 됐나요?
네.
자, 그럼 딱 봤더니 뭔데? 중점은 아니잖아.
삼각형.
그 임의의 점이잖아.
네.
그러니까 뭐야? 딱 스튜어트 정리 그림 맞나요?
네.
네.
자, 그러면 스튜어트 정리를 한번 해볼 건데 잠깐 여기 이제 요 조건 있잖아요, 맞죠?
네.
그러면 얘는 비디의 길이를 내가 t라고 잡으면 씨디의 길이는 이티가 되는 거잖아, 맞아?
E T.
네.
그래서 스튜어트 정리 바로 쓸게요. 이티 곱하기 에이비 제곱 t 곱하기 에이씨 제곱 맞아요?
네.
그 다음에 뭐라고? t 더하기 이티 몇 t? 삼 티.
T.
그 다음 이제 뭐야? 에이디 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t 곱하기 이티
이 T.
맞나요?
네.
자, 양변 t 나눌게요. 그럼 뭐가 되죠? 이 에이비 제곱 일 에이씨 제곱 맞습니까?
A B 제곱.
삼 티에서 t 나누면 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에이디 제곱 그 다음에 여기가 이 티 제곱 이래 나눈 거 맞습니까?
삼. 이 T 제곱. 네.
얘들아, 근데 비디가 뭐였니? 비디가 t였다고. 그러면 요거를 뭐로 바꿀 수가 있어요?
이 B D 제곱.
이 비디 제곱 맞습니까?
네.
끝.
와, 되게 많던데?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배운 거 쓰면 그냥 다 돼요.
왜 이렇게 되지?
여기서 일단
저거보다 훨씬 더 길다.
아, 너희 다 똑같은 증명을 한 거 알아. <laughs> 너희 다 어.
의심했습니다. 될지.
의심하면 안 돼.
자, 두 번째 거를 될까? 안 될까?
될 것 같아요.
안 될까?
아, 그냥 안 될 것 같으면 안 해주세요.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가 이티잖아.
네.
여기를 중점을 찍어.
Oh my god.
여기를 M이라고 찍어.
네.
그럼 여기가 T 되고 T 되고 지금 요렇게 이어지는 거 맞아요?
티티.
네. 어, 그걸로 한 것 같은데.
됐니?
설마.
그러면 뭐야?
중선정리.
요렇게 보면 중, 중점이니까 이렇게 지금 중선이 한번 쓸 수 있지.
맞아 맞아.
네. 아, 그거 돼요.
그 다음에 또 뭐야? 요렇게도 중선 되는 거 맞아요?
네.
그 얘를 한번 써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중선 정리 곱하기 이, 두 번.
아, 그거 돼요.
예전에 점의 삼등분점
그걸로 했어요.
어.
난 뭘로 했어?
그래서 얘를 지금 뭐다? 중선 정리 두 번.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럼 빨간색 삼각형부터 할게. 빨간색 삼각형에서 중선 정리 쓰면 에이비 제곱 더하기 에이엠의 제곱은 두 배에다가
플러스 A
에이디 제곱
B 에이디 제곱 플러스 비디 제곱.
에이디 제곱 어, 비디 제곱. 자, 파란색 삼각형에서 중선정리 쓸게요. 그럼 뭐가 되죠?
에이디 제곱 더하기 에이씨
에이디 제곱 에이씨 제곱 두 배에다가 에이엠의 제곱 그 다음에
이 에이엠 제곱 디엠 제곱
D
뭐 디엠, 어차피 디엠이든 씨엠이든 비디든 다 똑같거든요. 티티티. 그래서 또 얘도 비디라 적을래요.
비디.
됐습니까? 길이가 같기 때문에.
네.
어. 근데 뭐가 문제냐면 여기서 에이엠이 우리 여기 공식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서 이 에이엠을 제거를 해줘야 돼요.
네.
그러면 얘를 넘겨준 다음에 통째로 여기다 넣으면 되지 않을까?
네.
네, 돼요.
어. 그러면 여기 넣을게요. 넣으면 지금 자, 두 배의 에이디 제곱 있어요, 맞아? 그 다음에 두 배의 비디 제곱 있어요? 맞나요?
네.
그 다음에 빼기 에이비 제곱을 넣어서 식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마이너스 A
그래서 일단 여기 전개하면 일단 자, 왼쪽은 에이디 제곱이랑 에이씨 제곱. 그 다음 하나씩 다 전개 좀 할게, 그치?
네.
자, 네 배의 에이디 제곱,
사 에이디 제곱.
그 다음에 또 네 배의 비디 제곱.
더하기
어, 여기 또 하나 더 있으니까
육 비디 제곱.
플러스 육이요.
육인가요?
네.
육 비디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에이비 제곱 요렇게 지금 나오게 됩니다.
마이너스 이 에이.
맞습니까? 내가 만들어내는 형태가 이 에이비 제곱 더하기 에이씨 제곱이잖아, 맞아?
네.
그러면 얘 넘겨주고 얘 넘, 그대로 하고 얘 넘겨주고, 맞습니까?
이 에이비 네.
그러면 이 에이비 제곱 더하기 에이씨 제곱은 에이디 제곱 넘겨갔으니까 삼 에이디 제곱 더하기 육 비디 제곱 해서 삼으로 묶어내게 되면 에이디 제곱 더하기 이 비디 제곱 해서 이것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에이디 제곱 육 비디 제곱 되네요, 진짜.
왜? 이건 교육과정에 충실한 풀이잖아.
네.
이걸로
그 다음 제가 우리 개념 필기에도 삼 등분점 발상은 이거 설명을 해줬어요, 맞아?
네.
네.
어, 자주 나오는 그림이라고. 그 다음 이제 너희가 이제 숙제로 제일 많이 한 풀이가
노가다로 그냥
그냥 증명을 실제 완전 완벽한 증명, 아무것도 no base 증명이죠, 맞죠?
어떻게 하시지?
맞죠? 그래서 좌표 평면 도입한다고 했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누가 D가 원점이 되게 세팅을 해준다고 했어요, 맞습니까? 그럼 여기를 B라고 잡고 그 다음에 여기를 지금 누구? C라고 잡고 그 다음에 A는 그냥 아무 때나 점 찍어주고, 맞습니까?
네.
그래서 요렇게 지금 삼각형을 우리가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풀었다 해서 아, 나는 왜 이렇게 바보같이 풀었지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그죠? 처음 배우니까 당연히 뭐다? 이렇게 풀어도 괜찮은 거예요. 좋은 거야. 근데 나중 되면 이제 점점 뭐다? 이런 생각들을 조금 할 수 있어야 돼야겠지. 자, 뭐야? 여기를 마이너스 t, 영으로 잡을게요, 알겠죠?
네.
그럼 여기는 이 티, 영 되는 거 맞아요?
네.
여기는 x, y를 할게요, 저는. 너희 아마 a, b를 많이 했던데. 자, 그래서 그냥 뭐다? 왼쪽부터 해서 노가다로 일일이 확인을 합시다. 자, 에이비 제곱은 x 플러스 t 제곱, 그 다음에 y 제곱 맞습니까? 그 다음에 에이씨 제곱은 뭐가 돼요? x 빼기 이 티 제곱, 그 다음 y 제곱 되는 거 맞아요?
이 티. 네.
어. 그러면 얘는 뭐 할까요? 이 엑스 제곱이랑 x 제곱이니까 뭐지?
삼 엑스 제곱.
삼 엑스 제곱 나오게 되고, 그 다음 여기 이 엑스티에 이니까 사 엑스티 빼기 사 엑스티는 사라지게 되겠네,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이 티 제곱, 여기 사 티 제곱이니까 뭐지?
육 티 제곱.
육 티 제곱, 이 와이 제곱 y 제곱이니까 뭐예요? 삼 와이 제곱 나오면 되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얘를 삼으로 묶어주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에다가 몇 t제곱?
육 티 제곱.
이 티 제곱이 나온다고요. 그래서 얘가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뭐예요?
오 네.
에이디 제곱입니다. 맞아? 그래서 에이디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t가 비디잖아, 맞아?
네.
그래서 얘는 뭐가 돼? 두 배에다가 비디 제곱으로 해주시면 돼요. 나는 사실 이렇게 풀기 원했거든. 근데 이제 너네가 숙제할 때 뭐 했냐면 요거 식으로 표현, 이거 식으로 표현 같은 거 나왔네. 그러면 두 배가 계산량이 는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니야. 나쁘다는 건 아닌데 한 번에 이렇게 짜라락 될 거면 한 번에 해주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싶어야겠지. 됐습니까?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좌우 나열했더니 같은 거 나왔네도 괜찮아. 근데 이거는 보통 진짜 고난도 문제에서 쓰면 좋을 때가 있는데 저난도 문제에서는 풀이 양만 두 배로 느는 거라서 좋지가 않을 수도 있어야겠죠.